몸속의 작은 폭발 이야기. 우리 몸속에서 하루에도 몇 번씩 일어나는 일이지만 대부분은 숨기고 싶은 것 바로 방귀입니다. 그런데 이 작은 펑 속에 놀라운 과학이 숨어 있다는 걸 아시나요? 방귀는 어디서 오는 걸까? 음식이 입에서 들어와 위와 장을 지나면서 소화되는 동안 우리 몸은 영양소를 흡수하고 남은 찌꺼기를 장내 세균에게 맡깁니다. 세균들은 이 찌꺼기를 먹고 가스를 만들어내는데 바로 이 가스가 방귀의 주인공입니다. 대부분은 질소, 산소, 이산화탄소, 수소, 메탄 등 무색 투명한 기체. 특유의 냄새를 내는 것은 소량의 황화합물. 왜 냄새가 날까? 방귀 냄새의 주범은 바로 황화수소입니다. 달걀 썩은 냄새가 나는 이유도 같은 성분이에요. 콩, 브로콜리, 양배추 같은 음식은 황 성분이 많아서 방귀 냄새가 강해지기도 합니다. 방귀는 자연스러운 건강 신호. 사실 방귀는 몸이 건강하게 소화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하루 십사에서 이십삼 회 정도 정상. 갑자기 방귀가 줄거나 늘면 소화 문제, 장내 세균 불균형 신호일 수 있어요. 방귀 연구의 역사. 고대 로마에서는 방귀를 이용한 의학적 진단 기록도 존재. 현대 과학에서는 장내 미생물 연구를 통해 방귀 성분과 장 건강의 연관성이 밝혀짐. 나사 연구에서는 우주 비행사의 장내 가스 변화까지 관찰되었습니다. 방귀를 억지로 참으면 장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자연스럽게 배출하는 게 좋습니다.